안녕하세요. 저는 조명지 평가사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조명지 평가사라고 합니다. 저는 32회 감정평가사 시험에 합격을 해서 현재는 감정평가 법인에 재직 중이고요. 프라임법학원에서는 감정평가 이론 과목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저도 수험생 때 그랬고 다른 합격하신 분들 말씀도 들어보면 감정평가 이론 과목이 사실 공부를 처음 시작할 때는 뭔가 가장 할만하고 무난하고 그런 과목이라고 많이들 생각했다고 하세요. 근데 막상 시험장 들어갈 때쯤 되면은 가장 막막하고 그리고 마지막까지도 점수를 어떻게 하면 얻을 수 있는 과목인지 마지막까지도 잘 모르겠다고 그렇게들 말씀을 하십니다. 근데 이건 사실 내용 자체에 대한 공부가 뭐 명확하게 안 되어서 그럴 수도 있고요. 근데 그것보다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론 과목에서 득점하는 방법 그 자체에 대한 공부가 부족해서일 가능성이 큽니다. 이론 과목은 실무랑 법규 과목하고는 득점할 수 있는 그 포인트, 방법이 다소 다릅니다. 따라서 이론 과목만의 그 학습 전략을 제대로 배우고 실행해야 합니다. 이론 과목은 크게 부동산학과 감정평가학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거기서 부동산의 고유한 특성과 그로 인해 나타나는 부동산 시장과 가격의 특징, 그리고 감정평가라는 활동이 왜 필요한지 등을 다루는 총론 파트와 그리고 감정평가 3방식의 세부 내용과 부동산 투자, 금융, 개발 등의 세부 내용을 다루는 각론 파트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이론 과목은 이러한 기본 내용들을 이해 없이 암기만 해서는 득점하기가 어렵습니다. 하지만 물론 암기가 되어야 논술 답안에서 득점을 할 수는 있겠죠. 하지만 문제마다 출제된 배경, 그리고 출제자가 이 문제를 왜 출제했는지, 무엇을 아는지 보려고 냈는지 그 출제자의 의도를 파악해야 서술한 분량 대비 많은 점수를 얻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암기에 앞서서 제대로 된 논점별로 이해가 선행되어야 합니다. 내년 2차 시험을 위한 약 1년 3개월간의 커리큘럼은 크게 기본 강의, 그리고 기출문제 분석 강의, 그 다음 매주 토요일 진행되는 스터디 강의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기본 강의는 서광채 교수님께서 실무와 이론을 연계하여 진행해 주실 거고요. 저는 기본 강의 다음인 기출문제 분석 강의부터 여러분에게 문제 분석과 답안 작성 방법을 알려드리고, 그리고 매주 토요일 스터디 강의에서 문제 푸는 연습도 함께 해나갈 예정입니다. 즉, 저는 여러분이 기본 내용을 익히신 다음 문제 분석 강의를 진행하면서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시는 개념을 정확히 짚어드리거나 그리고 구체적인 득점 포인트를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많은 분들이 이 시험 준비에 참 열심히 임하고 계시죠. 저 또한 수험 기간이 참 길었었기 때문에 그 심정을 잘 이해합니다. 개인적으로 이 수험 기간을 너무 고통스럽게 여기지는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인생의 다음 장을 맞이하기 위해 잠깐 지나가는 하나의 과정일 뿐이니까요. 그 과정을 조금이라도 수월하게 지나가기 위해서 제가 여러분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늘 진심으로 응원합니다.